전생에 모차르트였던 나는 한국에 환생했다. 그런데 아이, 우리 아들 민수 뭐해? 나 노래 작곡하고 있었어. 이놈의 새끼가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아이, 엄마 나 한 번만 믿어줘. 나 음악으로 성공할게. 음악으로 성공은 아무나 하는 줄 알아? 아니, 나는 성공할 수 있다니까? 네가 모차르트요? 어, 맞아. 넌 내 아들 김민수야. 가서 공부나 해! 엄마 미워! 이놈의 새끼가! 이거 바람이 그런 거야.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아휴, 언제 철들 거야? 아, 난 그냥 음악이 하고 싶은 건데. 어? 그래, 피아노나 치면서 내 마음을 좀 달래자. 어, 누구지? 아니, 저 여기 아랫집인데 우리 딸이 고3이라 공부해야 되는데 피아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애가 이따 저녁 6시에 학원 가니까 그때 치세요. 아, 네. 어, 시끄러워 진짜. 좋아, 오후 6시니까 이제 괜찮겠지? 쳐볼까? 참, 어, 누구지? 아, 누가 밤에 피아노를 치는겨? 아, 아직 오후 6시인데요. 어린 놈이 말대꾸를 따박따박 그냥 데리고 피아노 치지 마! 아, 피아노를 언제 치라는 거야? 어? 좋아, 피아노 말고 작곡을 해서 작곡 유튜브를 해서 성공하겠어. 아, 일주일 만에 작곡을 3개나 하다니 난 정말 천재야. 어? 와, AI로 하루에 노래를 100곡씩 뽑아내네. 어바 말대로 공부나 해야겠다.